열왕기상 12장 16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음이라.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아멘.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지난 과거의 일들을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우리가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결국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온 일들이구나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물론 그러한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는 우리가 좀 잘못한 것도 있고 또 잘한 것도 있지만 그것에 대한 결과는 결국 주께서 하셨다라는 고백을 갖게끔 되는 것이 신앙의 자세입니다. 내가 만약 무엇을 잘못했다면 거기에 합당한 것을 내가 받음으로써 내가 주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뭔가 잘한 것이 있다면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음으로써 우리가 오늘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일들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앞으로의 삶에서 또 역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지게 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징계와 저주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지게 할 것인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으로 말미암는다 하는 것은 우리의 정서적으로는 모든 것이 다 좋게 좋게 이루어지는 것인 것을 바라고 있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언약적 관계 속에서 그 언약을 지켜가는 자에게는 언약적 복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어지게 되고 그 언약적 관계를 깨트리는 자에게는 언약적 저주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의 지혜가 뭐냐면 내 정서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나에게 오늘 무엇을 선택하라고 하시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이끄시는지에 대하여 영과 진리 가운데 성령과 성경 가운데 충만함을 갖고 바른 선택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지혜로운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보고 있는 열왕기서에서 르호보암은요, 그 가운데에 참 안타까운 선택을 한 사람이지요. 백성들이 솔로몬의 그 폭정으로 인해서 중반기 이후부터 시작된 솔로몬의 폭정으로 인하여 전부 다 힘들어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바뀌어서 세금과 노역을 좀 줄여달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 르호보암은 그것 가운데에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인가 하는 가운데 지혜로운 말, 곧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로 한 조언을 버리고 자기와 함께하는 자기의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조언을 선택을 해버립니다. 결과는 뭐였냐면 이스라엘의 대부분의 지파가 르호보암에게서 등을 돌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봤듯이요, 이스라엘 백성들 대부분이 다윗이 도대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 우리가 다윗한테 받은 게 뭐냐? 하면서 등을 돌립니다. 참 이것은 안타까운 일이죠. 결국 그렇게 나라가 갈라지게 되어서요, 이제부터 열왕기서는 이제 우리에게 좀 복잡한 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면서 이게 도대체 어느 임금인가 싶은 게 나와요. 토요일 날 오시면은 제가 전에 성경 공부할 때 나눠드렸던 그 도표를 여러분들에게도 나눠드릴 테니까 토요일 날 꼭 나오십시오. <clears throat> 나오신 분들만 드릴 겁니다. 그 도표를 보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묵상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르호보암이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서 그가 놓친 게 뭐냐면 이 다윗 언약 가운데 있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차질을 만든 것입니다.
다윗 언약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계획은 뭐였냐면 다윗 왕조를 끊임없이 계속 보호하셔서 모든 민족들이 다윗 왕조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다윗의 장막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 그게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었거든요. 그 계획을 유산으로 받은 자가 누구냐면 르호보암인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유산으로 받았다는 것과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것은 전적으로 르호보암의 선택 가운데 달려 있는 것이죠. 르호보암은 뭐 했는가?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감성과 나는 솔로몬 아버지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돼야 된다 하는 그런 욕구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그 놀라운 계획을 부여받긴 했지만 성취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인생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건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지역교회를 다니고 섬기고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이 유산으로 주어졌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언약이 유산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은 다윗 언약보다도, 아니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결국은 모든 언약이 포커스로 맞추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새 언약이죠. 이것을 우린 전부 다 영적인 유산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약속의 말씀으로 받은 자들입니다. 근데 그것을 받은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것을 받았으면 이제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를 생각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성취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선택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를 믿기 때문에 선택할 권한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예수로 말미암은 자유입니다. 자, 어쨌든 르호보암이 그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어떤 결과가 왔는가? 일단 르호보암 개인에게는 다윗 언약으로 인한 하나님의 계획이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결과를 가졌고요. 그 영향이 자기와 함께하는 시대 속에 아픔으로 남게 되죠. 어떤 아픔이 됐냐면 나라가 두 개로 나눠지는 아픔이 있었고요. 심지어는 그 16절에 보면은 왜 이스라엘이 배반해서 지금까지 있더라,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배반자, 백성들이 배반자가 돼버린 겁니다. 이 열왕기서가 기록될 때까지 결국 북이스라엘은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냐면은요, 고대 아시리아, 성경에서 앗수르라는 나라에게 멸망을 받고요. 앗수르라는 고대 왕국의 정책이 혼혈 정책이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에 살고 있던 남자들을 다 데려다가 다른 지역으로 옮겨놓고 다른 지역의 남자들을 데려다가 북이스라엘 지역으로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혼혈족이 돼버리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혼혈족이 되는 것을 굉장히 수치스럽게 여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사람들의 명칭은 뭐가 되냐면은 사마리아인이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 읽다 보면 사람들이 왜 사마리아인들을 굉장히 사람 취급도 안 했다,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 안 했다, 사마리아가 중간에 이렇게 피해서 다녔다, 이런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거기서부터 비롯된 겁니다. 반쪽짜리 유대인이다, 반쪽짜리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 시대 당시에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원인을 쭉 끌고 올라가면 이 르호보암의 잘못된 선택이 거기까지 이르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러한 부분을 보면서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당신의 선택이 아니라 나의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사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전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우리는 전부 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고요. 우리가 전부 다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나의 선택이 나의 인생에 영향을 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시대, 그리고 나의 자녀, 또 그 후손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준다는 것쯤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기억하고 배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선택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선택이 나의 감정과 느낌의 선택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을 가지고 선택하는 것이냐, 이 부분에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선택하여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벌이셨는가? 이 르호보암이요, 분위기 파악을 못했어요. 그래서 아도람이라고 했나요? 그 아도람이라는 역군의 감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냅니다. 이게 여러분이 이제 어떤 걸 상상하시면 되냐면 드라마처럼 생각해 보세요. 르호보암이 이제 백성들 대표들을 딱 모은 겁니다. 모아가지고 우리 아버지의 새끼 손가락, 아니 우리 아버지의 허리가 내 새끼 손가락, 아니 내 새끼 손가락이 우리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고 우리 아버지가 채찍으로 너희들을 다스렸으면 내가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라 하고 굉장히 그 강력한 군주의 모습을 보여준 거죠. 요즘 말하면 카리스마 있게 까불지 마, 가만 안 둬, 이렇게 딱 한 거예요. 그랬더니만 뜻밖의 10개의 지파의 대표들이 다윗과 우리가 무슨 상관이야, 니네 집이나 다스려라, 그러고 가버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또 르호보암을 옹호하는 유다 지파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기 집안이니까요. 그 사람들이 일단 르호보암에게 왕위 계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했더니 이제 르호보암이 왕이 딱 되고 나니까 아까 갔던 사람 다시 불러와라 이렇게 이제 한 거죠. 그런데 그때 누구를 보냈냐면 역군의 감독을 보냈습니다. 이 역군은 누군지 아시죠? 지금까지 일한 것을 일하는 그런 모습들, 세금 걷고 노동하고 하는 것을 감독하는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만약에 어떤 평화의 사절단처럼 보냈으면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 하는 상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르호보암은 역군의 감독을 보냈다는 건 뭐냐면 너희들 계속 일 시킬 거라는 얘기고, 그 사람이 그동안 역군의 감독으로서 이 사람들을 다스렸기 때문에 얘 말은 듣겠지 하는 생각에서 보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랬더니 뜻밖의 일이 생기죠. 이 아도람을 이스라엘 백성이 돌로 던져서 죽입니다. 살해를 당해요. 그러자 르호보암이 비로소 야, 이거 사태가 심각하구나 하고 얼른 수레를 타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도망을 쳐온 겁니다. 도망쳐와서 뭘 했겠습니까? 유다에 있는 이 용사들을 다 불러 모았어요. 18만 대군이 모인 겁니다. 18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군사죠. 다 용사래요. 그래서 그들을 모아가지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유다 사람들도요, 이 전쟁의 명분은 분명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 왕조에게 왕권을 주셨는데 감히 이것을 배반해? 이 다 가가지고 탁탁탁 쳐가지고 빨리 전국을 르호보암에게 돌려야지 하는 마음 가운데 모든 유다 지파 사람들이 하나가 된 겁니다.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 그리고 그 반역에 같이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이제 반역자들을 제거하려고, 그 반란을 제거하려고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합니다. 이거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하는 선언이 옵니다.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르호보암과 그 모든 사람들이 이 모든 전쟁을 포기하고 다 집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웬일인가 싶어요. 지금까지 르호보암이 잘못된 선택을 했었는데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 그 사람은 정치인도 아니고요, 군사 전문가도 아닙니다. 지금 이 전투는요, 군사적으로 볼 때에 이길 수밖에 없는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데려다가 왕으로 세웠다고는 하지만 여로보암은 정치인 출신이 아니에요. 군인 출신도 아닙니다. 그 사람은 일꾼의 감독 출신이었습니다. 일하는 것, 건축하는 자였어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군사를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더군다나 지금 유다 르호보암을 중심으로 모인 이 사람들은 르호보암은 어려서부터 일단 왕으로서의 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늘 공부하는 게 뭐겠어요? 어떻게 전쟁을 할 건지, 어떻게 백성을 이끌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운 사람이고요. 지금 유다 지파에 모인 그 사람들도 전쟁에 능한 사람들입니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져서 그냥 한 번에 다 진압해버리고 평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명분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확실한 전쟁의 승리, 분명한 명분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와 군사의 문외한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야가 와서 하지 마라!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다. 했더니 백성들이 어 그래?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야? 하고 그만뒀다는 겁니다. 르호보암도 그거에 복종을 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은 요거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와 병행구절인 역대하 11장과 12장에 가보면은요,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이 르호보암에게 복을 주십니다. 성벽이 튼튼해지고요, 나라가 부강해집니다. 한 3년 동안 르호보암이요, 이 말씀을 듣는 순간 뭘 깨달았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을 잘 섬깁니다. 그러다가 3년쯤 됐을 때 나라가 부강해지니까 이 르호보암이 쓱 교만해지고 신하들도 쓱 교만해집니다. 그래서 애굽 바로인 시삭이 이번에는 또 공격해 들어와서 예루살렘에 있던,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 옛날에 했던 그 솔로몬의 금방패 기억나십니까? 큰 금방패, 작은 금방패 기억나시죠? 그 금방패들을 다 빼앗깁니다. 굉장히 수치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르호보암이 뭐 하냐면 금방패 대신에 놋방패로 바꿉니다. 같이 비슷하게 번쩍번쩍하니까 바꾸고, 그나마 놋방패도 보초 쓸 때만 쓰게 하고 나오면은 다시 창고에 집어넣는 그런 아주 참 부끄러운 모습을 갖게 되죠. 근데 그때에 나라가 거의 멸망 위기에 갑니다. 그래서 스마야 선지자가 또 나와서 얘기합니다. 이 전쟁은 왜 일어났는가? 왜 시삭에게 이렇게 수치를 받는가? 당신들이, 왕과 신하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도 당신들을 버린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때도 또 역시 르호보암이요, 마음이 겸비해져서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고 선언합니다. 억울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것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애굽 왕 시삭을 다시 또 승리케 하시고 떠나보내게 하시고 예루살렘과 유다를 보호해 주십니다. 자, 이게 무슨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지 참 중요하죠. 르호보암이란 임금은요, 결론이 뭐냐면 악한 임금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던 임금이에요. 출발뿐만이 아니라 결론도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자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그의 인생의 결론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그의 인생의 그 두 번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 때문에 그에게 복을 베푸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멸망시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우리를 복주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 가운데 합당한 자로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이거 분명히 내가 탁 치면은 다 이길 수 있는 것이고 다 평정할 수 있는 것이고 명분도 분명한데 하나님께서 아니 하지 마. 이건 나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나로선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게 도대체 왜 뭐 하시려고 그러지? 하지만 주께로 말미암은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해 갈 때에 르호보암에게 태평성대의 3년을 주신 것처럼 내 인생에도 그러한 놀라운 은총을 주십니다. 내가 비록 잘못하여 뭔가 어려움을 겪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말씀 속에서 내가 겸손해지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맞습니다. 이것은 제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에 그 문제를 푸시고 나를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겁니다. 르호보암은 그런 놀라운 은총을 인생 가운데 두 번의 큰 경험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왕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순간적이고 부분적인 복종으로 부분적인 은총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원한 순종으로 영원한 은총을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어디에서 근거하는가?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언약 가운데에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냐로 결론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그 말씀에, 내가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말씀에, 내게 납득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인도하심에 복종하며 겸비하게 나아가는 그 인생을 선택함으로써 하나님의 영원한 복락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갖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던 죄와 사망의 권세 가운데 있던 자였는데, 이제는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셔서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자유로운 자가 되어 내 인생에 주어진 언약 앞에 무엇을 택할지 선택할 수 있는 권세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그 자유로운 선택의 권리를 주심은 악으로 가라 함이 아니라 선으로 가라 하심이며, 또 그 선으로 갈 때에 우리에게 잘했다고 칭찬하시고자 하는 아버지의 계획인 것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하여 오늘 이 아침 주 앞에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말씀의 그 원리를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해할 수 없고 이것은 분명히 되는 일이고 이렇게 풀어가면 해결될 일이다 라고 생각되는 상황 속에서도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항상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시고 겸손하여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오직 주 예수님만이 의로우시다 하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생의 순간순간만이 아니라 전부가 다 그러한 고백과 선택으로 이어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으로 계획하신 그 놀라운 계획이 우리의 인생 속에 온전하게 성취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